예레미야7장 우리말 성경. 여호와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입니다. 너는 여호와의 성전문에 서서 이 말씀을 선포하여라. 여호와를 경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모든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 행동과 너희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할 것이다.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다. 여호와의 성전이다. 여호와의 성전이다. 라고 말하는 거짓말들을 믿지 말라. 만약 너희가 참으로 너희 행동과 너희 행위를 올바르게 하고 이웃 사이에 참으로 정의를 행한다면, 만약 너희가 이방 사람과 고아와 과부를 억압하지 않으며 이곳에서 죄 없는 피를 흘리지 않는다면, 그리고 너희가 다른 신들을 추종해서 스스로 재앙을 초래하지 않는다면, 그러면 내가 너희를 이곳 곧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토록 준 이 땅에서 살게 할 것이다. 그러나 보라, 너희가 쓸모없는 거짓된 말들을 믿고 있다. 너희가 도둑질하고 살인하고 간음하고 거짓 맹세하고 바알에게 희생제물을 태우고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추종하고서 내 이름으로 불리는 이 집 내 앞에 와 서서 이 모든 가증한 일들을 하기 위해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말하겠느냐. 내 이름으로 불리는 이 집이 너희가 보기에 강도들의 소굴이 됐느냐. 내가 똑똑히 지켜보고 있다. 여호와의 말이다. 너희는 이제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실로에 있는 내 거처로 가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인해 그곳에 무엇을 했는지 보라. 여호와의 말이다. 너희가 이 모든 일을 했으므로 이내 내가 너희에게 계속해서 말해도 너희가 듣지 않았으며 너희가 너희를 불러도 너희가 대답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이제 내 이름으로 불리며 너희가 의지하는 이 집에, 그리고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곳에 내가 실로에 행한 것처럼 행할 것이다. 내가 너희 모든 형제 곧 에브라임 자손 모두를 쫓아낸 것처럼 너희를 내 앞에서 쫓아낼 것이다. 그러니 너는 이 백성을 위해 기도하거나 그들을 위해 부르짖어 구하지 마라. 내게 간구하지 마라. 내가 네 말을 듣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유다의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하는 것을 너는 보지 못하느냐. 자식들은 나무를 모으고 아버지들은 불을 피우고 여자들은 반죽을 해서 하늘의 여왕을 위해 빵을 만들고 있다. 그들은 다른 신들에게 전제물을 부어 바쳐 나를 화나게 한다. 여호와의 말이다. 그들이 나를 화나게 하는 것이냐.
그들이 자기 얼굴에 수치를 자초하는 것 아니냐. 그러므로 주 여호와 내가 이렇게 말한다. 보라, 내 진노와 분노를 이곳에 사람과 짐승에게, 들판의 나무와 땅 위의 열매에 쏟아부을 것이다. 진노가 불타 꺼지지 않을 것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 희생 제물에 번제를 더해서 그 고기를 먹으라. 이는 내가 너희 조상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그들에게 번제와 희생제물에 관해서는 말하거나 명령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오직 이 명령을 내가 그들에게 했다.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러면 내가 너희 하나님이 될 것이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길로 걸으라. 그러면 너희가 잘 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순종하지 않고 귀 기울이지도 않았다. 그들은 오히려 그들의 완고한 꾀와 그들의 악한 마음을 따랐다. 그들은 떠났고 나아오지 않았다. 너희 조상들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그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너희에게 내 종 예언자들을 날마다 부지런히 보냈다. 그러나 그들은 내 말을 듣지 않고 귀를 기울이지도 않았으며 오히려 목을 굳게 세웠다. 그들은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 죄악을 저질렀다. 그러므로 내가 이 모든 말들을 그들에게 말해도 그들은 내 말을 듣지 않을 것이다. 내가 그들을 불러도 그들은 내게 대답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이 민족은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않고 훈계를 받아들이지 않는 민족이다. 진리가 사라져 그들이 입속에서 끊어졌다. 너희 머리칼을 잘라내 던져버리고 슬픔의 노래를 갖고 벌거벗은 산에 올라가라. 여호와께서 자기 진노 아래 있는 이 세대를 거부하고 버리셨기 때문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유다 자손들이 내 눈앞에서 악을 행했다. 그들이 내 이름으로 불리는 집에 가증스러운 우상들을 두어 그곳을 더럽혔다. 그들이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도벳 산당을 짓고 자기 아들들과 딸들을 불에 태웠다. 이것은 내가 명령하지도 않았고 내 마음에 떠오르지도 않았던 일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그러므로 보아라. 날이 오리니 그때는 그곳을 도벳이나 힌놈의 아들 골짜기라고 부르지 않고 학살의 골짜기라고 부를 것이다. 빈자리가 없을 때까지 그들이 도벳에 매장될 것이다. 그러면 이 백성의 시체들이 공중의 새들과 땅의 짐승들이 먹이가 될 것이고 그것들을 쫓아낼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이다. 내가 유다의 성읍들과 예루살렘의 거리에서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끝나게 할 것이다. 이는 그 땅이 폐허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